아, 안녕하세요, 정트럭입니다. 자, 오늘은 뒤에 있는 요 차량, 자, 메가트럭입니다. 메가트럭이고 단축 차량인데 제가 한번 외관 둘러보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이 차량은 이제 메가트럭 현대에서 출시된 거죠. 지금은 단종이 됐지만 옛날에 현대에서 출시되던 메가트럭 차량이고요. 단축으로 나온 모델입니다. 메가트럭은 뭐 단축도 있고 중축도 있고 뭐 초장축도 있고 뭐 다양한 종류가 출시가 되는데, 요 오늘 보시는 거는 이제 단축 차량입니다. 적재함 길이는 이제 삼 미터 육십 정도가 나오는 차량이고 보강이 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적재함 하부나 보관 상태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연식이 이천구 년식임에도 이렇게 부식이 별로 없는 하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부 상태입니다. 자, 적재함 같은 부분도 바닥 같은 데 보시면은 뭐 울렁이거나 그런 부분 없고 철판으로 잘 되어 있는 상태이고, 적재함 날개 상태도 아주 양호한 단축 차량입니다. 자, 단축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좁은, 이게 축간거리, 축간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제 좁은 골목길이나 그런 곳에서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차량인데요. 시골에서 골목길을 막 다녀야 된다 그러시는 분들에게 딱 적합한 차량입니다. 보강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무거운 짐 같은 것도 거뜬하게 옮길 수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입니다. 직물 시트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간이 베드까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내부 상태도 저희가 클리닝 같은 거 깔끔하게 다 해놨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상품화 작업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십만 킬로, 보시면은 삼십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오늘 보시는 단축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물이 많이 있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단축 차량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 정트럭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